네. 안녕하세요. 소설 파는 남자 이구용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또 함께 하게 됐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계신 그런 책인데 여기 앞에 이렇게 두 권을 <laughs> 놨는데 금방 아실 수 있겠죠. 예, 아몬드, 손원평 작가의 아몬드라는 책을 이제 소개해 드릴 건데, 작품에 대한 소개라기보다는 해외 출판 시장에서 아몬드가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 소식을 좀 간단하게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 이 앞에 있는 거는 이제 하드커버고요. 제가 읽은 제 책은 이렇게 이제 페이퍼백 소프트커버로 된 책이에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이제 여러분께서도 또 많이 읽으셨고, 또 많은 소식이라든가 여러 경로를 통해서 이미 접하셨을 텐데, 이 작품 주인공이 그러니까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그러한 주인공이에요, 캐릭터가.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개인적인 그 고통을 이제 겪고 있는데, 그 소년이 어떻게 성장해 가는지, 그러한 특별한, 굉장히 독특한 그런 과정을 이제 담은 소설이고, 아마도 작가는 공감이 원활치 않은, 그야말로 여기 이제 표지 요 띠지 부분에도 있지만 공감 불능 사회에 대한 어떠한 그 현실을 우리하고 이제 공유를 하면서 그 부분에 대한 사유의 공간을 이 책을 통해서 마련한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뉴스에도 그러니까 올 상반기 아마 이제 화제가 됐던 내용인데, 손원평 작가 이 아몬드가 일본 서점 대상 소설, 그러니까 번역 소설 부문 1위에 올랐다는 그런 소식이었어요. 굉장히 우리한테는 이제 반가운 소식이고, 2017년도에 출판이 됐죠. 창비에서 나왔고, 제10회 창비 청소년 문학상 수상작이기도 하고요. 이 작품은 이제 주로 청소년들이 많이 읽었는데, 성인들도 많이 또 감동적으로 읽어오고 있는 그런 작품이기도 합니다. 좀 독특해요, 캐릭터가. 이 작품 속의 주인공이 감정을 이제 느끼지 못하는 그런 소년인데, 그 소년이 어떻게 성장해 가는지, 그리고 가족은 물론이고 주변 사람들과 어떻게 소통해 가는지 그 과정을 굉장히 실감나게 지금 그리고 있거든요. 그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같이 행간을 따라가다 보면 작품 말미에는 분명히 큰 감동을 여러분께서 느끼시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자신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개인차에 따라서 좀 그 정도의 차이가 있겠지만은, 예, 한번 여러분께 강추해 드리고요. 해외에 계신 우리 그 퍼블리셔나 에디터나 에이전트 분들도 많은 관심을 갖고 한번 살펴봐 주셨으면 합니다. 이 책은 제일 이제 올해 이제 화제가 됐던 것이 지난 상반기에 일본에서 있었어요. 일본에서 4월 7일 날 발표됐는데, 일본어판을 먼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게 바로 이제 일본어판인데, 일본은 쇼덴샤에서 2019년도에 이제 출판이 됐는데, 올 4월 7일에 이제 발표가 됐는데, 뭐냐면은 일본 서점 대상 번역소설 부문 1위에 올랐었어요, 이 작품이. 그래서 한국 작가로서는 이 상을 이제 수상한 것이 처음이고, 아시아 작가로서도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한테는 의미가 있는 거고요. 그만큼 이제 우리 한국 문학이 일본 출판 시장에서 일본 독자들과 굉장히 밀접하게 닿아 있다, 굉장히 긴밀하게 소통하고 있다, 이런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참고로 이제 이 서점 대상이 어떤 거냐면은, 이게 처음엔 2004년도에 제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번역소설 부문에 대한 이제 수상은 2014년도에 이제 신설이 됐고요. 그러니까 이 상이 처음 제정했을 때부터 있었던 건 아니고 몇 년 후에, 그러니까 2012년도에 이제 그 신설이 돼서 이제 오늘에 이르렀는데, 바로 한국 작가로서는 처음이고 또 아시아 작가로서도 처음 수상한 거라는 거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죠. 이 작품, 이 상은 어떤 상이냐면은 서점인들이 뽑은 상이에요. 특별히 어떤 그 뭐 저널리스트라든가 평론가라든가 이런 전문가들이 모여서 심사를 거쳐서 선정을 한 게 아니라 서점 관계자들, 그러니까 서점에서 책을 파는 점원들이 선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제 신간이 나오면 이제 이렇게 팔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온라인, 오프라인 다 포함된 거고요. 거기에서 이제 그 사람들이 투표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거기에서 가장 표를 많이 얻은 책이 이제 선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2020년 올해 외국 번역소설 부문에서 아몬드가 1위를 차지했다. 일본에서 한국 문학이 아주 좋은 반응을 보였던 시절이 한 2002년, 2003년 이쯤 돼요. 이때 이제 한국 문학 작품들이 주로 이제 그 중에서도 드라마 관련 소설이라든가 영화 관련 소설들이 좋은 반응을 보였고, 그게 이제 어느 한 1, 2년 정도 가다가 이게 주춤했어요. 한국 문학 일본 시장에서. 그러다가 최근 3, 4년 내에 한국 문학이 굉장히 이렇게 빠른 속도로 일본 독자들에게 이제 접근해서 좋은 공감을 이끌어내는 이제 그런 상황에 이르렀는데, 이 작품 이전에 이제 김지영, 82년생 김지영 조남주 작가의 책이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 그 뒤를 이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아몬드가 굉장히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좀 지속적으로 유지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 작품은 그렇고, 이제 이 작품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셨습니까, 여러분? <laughs> 예, 이거는 미국판이에요. 그러니까 하퍼콜린스의 imprint인 하퍼비아라는 출판사에서 5월 5일에 이제 출판이 됐는데 표지가 굉장히 인상적이죠. 제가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여기 이제 표지 날개, 그러니까 표 2라고 그러죠. 여기 앞부분. 여기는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작품 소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표 3, 여기는 작가 사진과 작가에 대한 약력 이런 부분이 이제 소개가 되고 있고, 표 4, 여기 이 부분에는 이 작품에 대한 평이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고요. 그 온라인 서점 amazon.com 들어가시면 이 작품에 대한 그간의 뭐 일반 독자들의 평이라든가 전문인들이 올린 그런 다양한 평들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학생들이라면 어차피 이제 지금 이거는 청소년들이 아마 제일 많이 이 책을 읽었을 텐데, 올 겨울 방학에는 영어본으로 한번 읽어보시면 어떨까. 그러면 아마 이제 여기 한국어판으로 봤을 때하고 또 영어판으로 볼 때 어떠한 느낌이 좀 다른 느낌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또 여기 이제 볼까요? 여기는 이제 한글로 돼 있고 아몬드라고 돼 있고, 여기는 이제 한자로 돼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중국어판이에요. 예. 그 표지는 같은 표지를 썼고, 여기는 이제 제목은 각기 이제 다른 그런 구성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어느 나라 판인지 아실 수 있으신지요? 예. 이거는 태국어판입니다. 여기 뭐 너무 이게 멀어서 잘 안 보일 텐데, 예, 태국어판은 이렇게 나왔어요. 이 외에도 지금 아몬드 번역 판권이 세계 17개 나라로 이제 수출이 됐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언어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그 수는 늘어날 거로 전망이 되고, 이 기회를 통해서 손원평의 문학이 더 많은 글로벌 영역으로 확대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문학이 이렇게 넓은 영역으로 지금 확대돼 나가고 있다라는 부분 한번 좀 자부심을 가지셔도 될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작가 개인에게는 영광이고 보람이고 기쁨이지만 또 우리한테는 또 그에 못지않은 어떠한 기쁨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제가 이제 여러분께 한 말씀 드린다면은 한국 문학이 세계 출판 시장에서 뭐 독자들이라든가 아니면 출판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기 위해서는 사실은 국내 독자분들이 우리 한국 문학에 대한 많은 관심과 사랑을 가져주셔야 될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읽을 때 해외 독자들도 관심 갖고 읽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또 기회가 되면은 또 다른 언어 판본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이 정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제 올 한 해 우리 작품들이 굉장히 선전을 했어요. 아몬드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조남주 작가의 82년생 김지영, 그리고 정유정 작가의 7년의 밤, 또 밤의 여행자들, 윤고은 작가의 밤의, 금방 안 떠오르네요. 윤고은 작가의 이제 밤의 여행자들 이외에도 많은 작품들이 번역 출판이 됐습니다. 영미, 유럽 여러 언어권에서. 그리고 1월에는 이제 김애란 작가의 두근두근 내 인생이 My Brilliant Life라는 영문 타이틀을 가지고 1월 말에 출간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권여선 작가의 레몬이라든가 또 최은영 작가의 단편집 쇼커의 미소 등등 굉장히 많은 작품들이 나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laughs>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독자들이, 한국 독자들이 한국 문학, 한국 작가의 책들을 많이 읽어주셨으면, 그럴 때 그 힘이 바로 세계로 미칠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전달이 된다라는 거, 우리가 좀 늘 그런 생각을 가져주셨으면 하고요. 앞으로는 이제 제가 이렇게 작가분들을 종종 이제 초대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이제 듣고 싶었던, 평상시에 듣지 못했던 말씀들을 나누겠지만, 이렇게 중간중간에 해외 출판 시장에서 움직이고 있는 이러한 살아있는 동향을 여러분과 그때그때 나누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지금 보고 계신데 <laughs> 만약에 뭐 이렇게 구독을 아직 누르시지 않았다 그러면 한번 구독도 눌러주시고, 그러면 아무래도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면 또 알람이 될 테니까 그때 한번 좀 빠지지 마시고 봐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다른 작가의 또 다른 작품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